를 맡은 서행복입니다. 2024년 전국 민요대전 6월 예선을 치르게 되었는데요. 전국 민요대전 예선은 3월부터 매월 셋째 주 토요일 오후 2시에 저희 한국국악교육원에서 개최가 되고요. 최종 결선은 연말에 있겠습니다. 최우수 출연자에게는 국회의장상이 수여되고 예선과 연말 결선 모두 YCN 유림방송과 유튜브 민요TV에서 방송될 예정이오니 국악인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첫 번째 참가자분을 모셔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직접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저는 경상도 김천 땅에서 왔습니다요.
네.
예, 이름은 김자, 경자, 대자, 김경대.
네.
나이는 올해 70살입니다.
네. 70세세요.
네네.
그렇게 안 돼 보이셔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엄청 뭐 이게 이런데 주름도 하나도 없고 젊어 보이시는데 수염 때문에 이제 좀 그렇지 젊어 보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김천에서 오셨어요.
아, 네.
김천에서 그러면 혹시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요?
5월 15일까지 그거 산불 감시원 이거 아시죠?
네네네.
김천에서 산불 우리 면 단위에서 산불 감시원 하고 5월 15일까지 그거 하고 지금은 잠시 쉬고 있죠.
네. 네, 그게 5월 달까지 하는 건가요?
네. 네네네.
12월 달부터? 몇 월?
작년 11월부터. 네네.
11월부터.
네.
맞아요.
네.
산불 나면은 그냥 굉장히 큰,
예, 몇 해 전에는 산불이 많이 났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좀 다행스러워요.
네. 아, 그런 엄청 큰 일을 하시네요.
홍보를 주로 많이 하죠. 예, 댕기면서.
음, 음.
예.
지금은 이제 그게 감시가 끝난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요새는 이제 뭐, 그 기간에는 산에들 맘대로 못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산불 그 통제 구간이 많죠.
네. 뭐, 요즘은 이제 그게 풀렸나요, 그러면?
네네. 요즘은 많이 풀렸죠. 예.
네.
산불 위험도가 낮아지고 해서.
아,
그래도 하여간 뭐 모두 조심해야죠.
네, 네, 맞아요.
<laughs> 예.
조심해야죠. 그러면, 김천에서 또 자랑할 만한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김천에 자랑할 만한 게 뭐 있는지 좀 소개를.
네. 김천에는 어, 직지사 다 잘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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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천 직지사. 직지사가 대단히 예, 좋은 절이고 지금도 주지스님이 새로 오신 주지스님이 그 열심히 하셔가지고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 그런 곳이 됐어요.
네, 네. 혹시 그 절하고 뭐 관련이 있으세요?
저 절에는 <laughs> 이거 뭐 제가 노래 부르다 보니까 그 우리 직지사 그 합창단에 좀 참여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직지사의 합창단으로.
네네네. 예. <laughs> 예.
그러시구나. 전혀 그 무관하진 않은 것 같아요. 딱 뵙기에.
<laughs> 뭐, 절에 가면 좋으니까.
아, 그러면은 직지사의 합창단이면은 주로 저 찬불가 같은 거 하는 건가요?
예. 주로 찬불가를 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민요도 한 번씩 가르쳐 주실 수도 있고, 대중가요 중에 좀 인기가 있는 것도 한 번씩 불러보고 그렇죠.
음. 오, 네. 네.
예.
어, 네.
딱 찬불가만 하면 조금, 예, 조금 그렇기도 해서 선생님한테 요청도 하고 그래요.
그렇죠.
그래.
그러면 거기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나오실 정도면 거기서 민요 선생님 하셔도 되지 않을까요?
네네. <laughs> 그렇진 않았죠. 지금 이제 겨우 우리 그 저 행복 선생님한테 배워서 조금 익혀보고 있는 중이니까요.
네. 아, 유튜브로.
예. 예, 예, 예.
네네.
<laughs>
아, 유튜브로 배워가지고 여기 이렇게 나오실 정도면 굉장히, 머리도 좋으시고 기본 실력이 있으신 건가 봐요.
그냥 부릅니다요.
아, 네.
<laughs> 예.
<laughs> 아, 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또, 뭐, 무슨 노래 준비하셨죠?
그 아리랑.
오늘 아리랑, 아리랑 하면은 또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노래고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부를 수 있는 그런 아리랑이에요.
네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죠?
네네.
예. 오늘 멋지게 아리랑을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한번 잘 불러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요 가운데를 보세요. 여기서 이제 여기 보시고 예.
아리랑, 아,
다시 다시 여기 쳐다보세요.
다시, 다시. 이쪽을 쳐다봐.
네,
<laughs> 예, 한 요 정도 보셔도 돼요.
저를 보지 말고.
예, 너무 똑바로 안 쳐다보셔도
네, 네네.
예. 그러니까 너 카메라 안 쳐다보고 여기나 뭐 여기 쳐다봐도 돼.
한 요 정도, 요 정도. 예, 저를 보세요.
음, 예, 예.
저를 보시고 하시면 돼요.
네네.
예, 예.
<laughs> 에이.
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가자 가자 어서 가자. 백두산 얼미에 해저물어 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경상도라 김천 땅에는 삼산이수라 얼씨구 덩덩 따궁따 더덩덩 따궁따 빛내 농악이 절시구나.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 네. 너무 잘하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리랑요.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조금 떨립니다.
네. 아, <laughs> 네. 유튜브 보고 배웠는데 이 정도 하시면은 직접 배우시면은 정말 뭐 금방 명창 되시겠어요?
예. 아이고, 아이고, 이거.
네. <laughs> 거기서 저기 저 직지사에서 이렇게 가르치는 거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예. 그,
아까 저기 맨 마지막 3절에서
예.
뭐라 그랬지? 경상도라
김천 땅에는 삼산이수라 얼씨구.
삼산이수라 얼씨구 어,
예, 예. 동동 따궁따 더동동 따궁따 빛내 농악이 절시구나.
빛내농악이 아 거기는 김천에 그럼 빛내농악이 유명인가 봐요.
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국가 무형문화재로 등록이 된 아주 유명한 농악.
아, 빛내농악.
네네네.
그러면 그 또 빛내농악도 또 좀 뭐,
그건 왜냐하면 우리 면에서 그 무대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래서 뭐 비용을 막 많이 들인다거나 그러지 않고 배우기 때문에 또 재미가 있어요.
네. 음, 그것도 하셔요?
예, 그것 또한 재미가 있어요.
음, 네. 그럼 거기에서 무슨 역할 하세요?
주로 저는 북을 치고, 예, 배우는 거는 뭐 꽹과리도 좀 배우고 장구도 좀 배우고 그런데 주로 북을 칩니다.
부, 음, 네.
예.
북을 치시고, 언제 김천에 가면 그 빛내 농악 그거 구경을 좀 해봐야 되겠네요.
예, 빛내농악 전수관이 또 따로 있습니다. 예, 빛내농악 전수관이 있고 특히 직지사 입구 쪽에 공원이 있는데 거기서 가끔 이렇게 정기 공연도 하고, 네네.
음, 음, 네. 아, 정기 공연도.
오늘도 했을 겁니다. 내일도 할 거고.
네, 그리고 여기 오시느라고 못 하시는 거네? 거기 참석을.
저는 거기에 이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는 이제 전문가들이 오셔가지고 빛내농악 보존회라고 하는 전문가분들이 이제 와서 공연을 하시는 거고, 저희들은 이제 쉽게 말하면 뭐 아마추어죠.
어, 네. 아, 네네. 네. 네.
즐기는.
네, 네.
네네네.
아유, 좋지요. 좋아요.
<laughs> 예.
노래 아리랑 너무 잘하셨고요. 또 뭐, 또 보니까는 그거 태극권 이거? 예.
어, 이거 뭐
그거를 한번 좀 봤으면 좋겠는데 보여주실 수 있죠?
잠시 조금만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네네.
예, 예, 예.
네네네. 태극권.
네네, 예.
예. 잠시 그러면은 감상을 하겠습니다. 음악 트는 건가?
잠깐만. 요 가운데가 요쪽이고, 네, 그 정도. 네, 그 정도에서 해주시면 돼요.
이 떨리는 게 없어져야 되는데.
<laughs> 처음이라 그래.
자, 갑니다. 아, 잠깐만요. 아, 이게 색깔을 틀어야 되겠구나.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를 빼고, 자, 색깔을 틀고, 자, 갑니다.
끝난 거야?
예.
<laughs>
아, 잠깐만요.
그리고 노래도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지?
<laughs> 오늘 무대가 아주 <laughs> 무대가 재밌습니다.
네, 노래. 와, 저 완전.
예, 좀 떨려서 그렇지.
예, 예, 예. 이럴 때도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네네, 예, 예.
그렇게 하면 그 유튜브 그것도 또 막 저 마이크.
예. 아, 예, 예, 예.
그거 갖다가 주변 또 저기다가 홍보도 하시고, 예, 두고두고 그 보셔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예, 예. 가문의 영광입니다.
예, 예, 예.
<laughs>
자, 아, 태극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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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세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아니 또 다 잘 어울리세요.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태극권.
예.
그것도 운동이 많이 되겠네요.
네네네.
막 뭐 너무 막 격하지도 않고 예, 율동이 이렇게 부드러우면서
네. 예. 이게 요가하고 태극권하고가 다 유산소 운동으로 많이 권장하는 명상도 포함이 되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신체를 바르게 가꾸는 어떤 그런 좋은 운동입니다.
어, 네.
<laughs> 네네네.
그러네요. 저도 언제 한번 이제 저 태극권을 한번 받아 저기 공부를 한번 해봐야 되겠어. 어디 가서 네, 그거를 배워봐야 되겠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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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운동이 진짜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운동은 최고일 것 같아요.
예, 이제 소리하는 분들한테는 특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거를 하시면 노래가 더 잘 나오시나요?
뭐 하여간 제가 경험한 바로 제가 몸으로 이렇게 체득을 한 바로 그렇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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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거 뭐 그렇게 몸으로 직접 체득을 하셨으면은 그런 거죠.
예. <laughs> 예.
네. 그 민요하는 사람들한테 권장할 만한 그런 운동이네요.
예, 민요도 그렇군요. 이 소리, 모든 그 소리를 내는 발성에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 아, 네.
예, 네, 네, 네.
예, 오늘 저 뭐 많은 걸 배웠습니다.
<laughs> 예.
네. 그리고 또 뭐 노래 또 가요, 예.
네, 어차피 뭐 여기 서울까지 왔는데 뭐 좀 뭐, 예, 뭐 자랑도 좀 하죠, 뭐.
네. 보여줄 거 다 보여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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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요, 그럼요. 여기는 그런 자리예요.
그 임영웅님의 부르는 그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이 노래를 좋아합니다.
음.
예, 그래서
네, 네, 네.
조금 불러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좋으면 잘하시는 거야.
<laughs> 한번 불러봅죠, 뭐.
네, 네. 네, 네.
예.
그러면 별빛 같은 사랑?
예.
네, 네. 별빛 같은 사랑 들어보겠습니다. 왜,
음.
어이.
왜 그러지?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얼마나 내게 이 노래 많이 부르죠?
다시.
당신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